안녕하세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입니다. 제가 어, 어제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 데뷔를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과연 그 이야기들, 그 사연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Fly me to the moon.
네, 스탠드업 코미디 첫 무대 준비 어떻게 했는지, 또 연남장은 어땠는지 이런 거 오늘 말씀해 주시기로 하셨잖아요.
네.
어, 준비할 시간이 두 달이었으면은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셨겠네요.
어, 그렇게 열심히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왜요? <laughs> 자신 있었어요?
자신은 없지만 일단 준비 과정은 전체 출연자들을 위한 단톡방을 열어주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뭐 몇 시까지 와라, 준비 어떻게 돼 있다, 무대는 이렇게 생겼다, 사진도 올려주시고 그런 것들을 주최 측에서 일일이 컨택하려면 힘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카톡으로 그렇게 미리 준비를 하니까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음악 선곡도 필요하거든요.
네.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입장할 때, 퇴장할 때 같은 음악이 나오고 또 이제 낭독할 구절이 있어요.
아, 문학적 쇼니까 낭독도 해야 되는군요.
이게 네, 네. 그래서 네, 낭독을 뭐 꼭 안 해도 되지만 필수는 아니지만 낭독을 해도 괜찮겠다.
네.
그 낭독 역시 뭐 처음에 해도 되고 중간에 해도 되고 막 끝할 때 해도 되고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 그래서 저 좀 음악을 깔아달라. 이게 장맥주님한테 몇 번을 제가 <laughs> 부탁을 드렸지만 장맥주님은 입으로 하는 음악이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근데 거기는 정식 엔지니어분이 계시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철저한 그 음악 준비가 아주 좋았어요.
아니, 또 이렇게 제가 기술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음악을 이용을 하면 그 음원 이제 사용료도 이제 내야 되는데 특히 이제 또 테일러 스위프트 측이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저작권 협의가 좀 어렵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말씀해주신 건 주최 측의 준비고 <laughs> 새섬님은 무슨 준비를 하셨나요?
네. 아, 저는 이제 원고를 쓰고 그걸 좀 열심히 집에서 연습했죠.
네. 네.
또 저의 강연 친구들인 대박이와 프로도가 있잖아요.
네. 네.
그 앞에서 이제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근데 이 육 분짜리도 다 외우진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육 분 안에 근데 음악도 들어가고 낭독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참 알차지 않나요?
도대체
<laughs> 그래서,
김밥 천국인가요?
그래서 그, 이제 이거는 짝, 작은 엽서에다가 키워드 중심으로 좀 써놨어요.
네. 네.
제가 말씀드렸듯 문장을 다 쓰면은 그건 오히려 더 어색하니까 기억을 못할 경우를 대비하여 어떤 어떤 키워드를 써놓고 그거를 보면서 이제 앞에서는 공연을 해야 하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아주 또 철저하게 준비를 했죠.
네. 음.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연남장은 어땠습니까?
연남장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요.
네.
굉장히 멋있는 공간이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네.
일단은 그 뭐죠? 천장에 달려있는 반짝반짝거리는 거 샹젤, 샹들리에.
샹들리에. 네.
어, 샹젤리제는 프랑스에 있는 거리.
프랑스 파리에 있는 거리.
오, 샹젤리제고요.
네.
샹들리에.
네.
샹들리에가 굉장히 멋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미리 좌석도 다 깔아 놓으셨고, 그 아무튼 굉장히 그 공간 자체가 매력적인 공간이더라고요.
네. 네. 이게 저는 무슨 연남장이라고 해가지고 뭐 여관 같은 거 개조한 건가 싶었는데 뭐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입구부터 뭐 액자 걸려 있고 되게 막 뭔가 이 아트 아트 하더라고요.
네.
네, 분위기가 분위기가 그 조명도 적당히 어둑어둑 해가지고 되게 어 진짜 어, 문학할 맛 나는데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어, 네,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도 근처에 숙소를 잡고 일 박 이 일로 갔다 오신 건가요?
네, 그렇죠. 이제 저는 요즘 겸사겸사 외부 일정이 뭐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외부 일정이 생기면 그 근처에 이제 그 숙소를 잡고 거기서 잠을 자고 뭐 그런 식으로 어느덧 루틴이 생겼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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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방송도 사실 어제 방송분은 좀 오늘이랑 녹음 상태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좀 이렇게 목소리가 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제는.
그쵸.
네,
그래서 이번에도 에어비앤비로 근처 숙소를 잡았는데 그 숙소가 좀 반지하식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참 어둑어둑하니 밤에 잠은 잘 잤습니다만 <laughs> 좀 오래 있기는 약간 우울한 그런 곳이었어요.
네, 네. 창문이란 게 참 중요하구나, 뭐 이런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항상 불을 켜놔야 되는 곳이고, 그렇지만 다행인 것은 이 연남동이라는 이 공간, 여기에 참 예쁜 카페랑 가게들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를 둘러보는 재미가 있어서 좀 외국인들도 굉장히 이 근처를 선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연남장에서 숙소까지는 그러면은 거리가 가까웠나요?
네, 한 오, 육 분 정도 그런 아주 가까운 거리였어요.
음, 그러면은 이번에도 또, 어, 나는 행사 직전에 가서 내 행사만 하고, 내 발표만 하고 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나요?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laughs> 정말 좀 염치 없지만 주최 측에 그 저기를 구, 구했죠.
네,
양해를 미리 구했습니다.
양해를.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되게 리허설도 해야 되고 준비를 이제 끝까지 봐야 되는 것도 맞고요. 사실 다른 분들의 공연을 보아야 하는 것도 맞고, 저 역시도 스탠드업 코미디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궁금하기도 했지만 저는 이제 아홉 시면 잔다.
네,
<laughs> 근데 그, 그 행사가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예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제일 처음으로 해야 하고, 어, 제 차례만 끝나면 바로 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습니까? 라고 문의를 드렸더니 또 흔쾌하게도 어, 괜찮다고 어, 편한 대로 하시라 라고 이제 이렇게 참 그거를 많이 봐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이번에 이 기회를 빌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근데 뭐 리허설 안 하던데요?
해, 안 했어요? 근데 모르겠는 게 리허설을 다섯 시부터 했으니까 우리가 갔을 때는 아니죠.
아, 아, 저희가 가기 전에 이미 했을 수도 있군요.
네. 원래 그 시간이 공연은 일곱 시부터지만요.
네.
다섯 시부터 여섯 시가 리허설이에요. 그리고 여섯 시부터 일곱 시는 이미 그 공연 보시는 분들이 오셔서 자리 잡으시는 시간이라 그때 리허설을 하진 않아요.
네. 아,
왜냐면 리허설 때는 모든 게 공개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두 번 똑같은 거 보면 되게 재미없을 수 있잖아요.
그렇군요. 사람은 몇 분이 나오셨나요?
와, 사람은 이게 처음에 연남장에 아마 그 공간에 칠십오 명 정도 들어가면 적당하대요.
네.
근데 이제 어, 한 백 명 정도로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당일날 또 못 오시는 노쇼 분들도 계실 수 있잖아요.
어, 네.
그래서 그런 것도 감안해서 좀 넉넉하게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아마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그믐 인스타그램에도 요 행사를 올리기도 했는데, 제가 이 행사가 밝혀지고 나서, 공개되고 나서 신청 폼이 나오고 나서 바로 하루인가 이틀인가 있다가 그냥 거의 바로 올렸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미 그 저기가 됐더라고요. 마감이 돼버렸대요.
네.
아마 당일날 다 마감됐을걸요? 근데 그럴만도 한 게 이게 무료 공연이에요.
어, 네.
그러니까 서울문화재단에서 스폰서를 해주시는 거죠.
네.
거기다가 스탠딩 코미디라고 하면은 재밌잖아요, 일단.
그쵸.
네. 모르긴 몰라도 다른 동시에 진행했던 다른 공연들에 비해 아마 압도적인 <laughs> 속도로 어, 마감되지 않았을까?
<laughs> 네.
거기다 출연진은 열두 명. 코미디니까 부담 없이 웃으시면 되고.
네.
그래서 굉장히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네. 일단은 대기실로 먼저 가신 거죠?
네. 음, 연남장이 그 대기실이 이제 복층 형태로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잠시 좀 제가 멈췄습니다. 기침이 좀 나와가지고, 어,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 어, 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기실이라는 게 이제 거기 연남장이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한쪽 복층을 그 참가자들이 좀 이제 머무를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들어 놨어요. 꾸며놨어요. 그래가지고 이미 저를 빼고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와 계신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대기실 한쪽에 이제 좀 간식거리 같은 것도 준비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조용히 자신의 차례에 예, 할 개그를 준비하고 계셨고, 분위기가 아주 참 좋았습니다.
네. 아는 분들도 좀 있었나요?
어, 서효인 시인님은 제가 원래도 알고 다른 행사에서도 뵌 적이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반갑게 또 인사를 했고요.
네.
또 김영민 교수님은 제가 그분은 저를 모르시지만 <laughs> 저는 그분을 알죠? 그 책을 통해서 알죠?
아, 아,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걸 깜빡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김영민 교수님 계셨고, 또 이제 뭐, 이날 사회를 맡은 정성은 작가님 모셨죠.
네.
네.
네, 정성은 작가님이 또 저한테 직접 쓰신 책, 궁금한 건 당신인가?
네.
그 책이랑, 예, 인터뷰집도 선물해 주시고, 빵도 선물해 주시고, 어, 그러셨어요.
인터뷰집. 네.
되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어, 일곱 시 시작인데, 뭐 일곱 시 오 분에, 그러니까 상당히 제 시간에 시작을 했죠.
네.
네. 그래가지고 앞에 정성은 작가님이 좀 이제 분위기 띄우는 멘트 정도 하셨고요.
네.
그, 웃기더라고요.
네.
재밌더라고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 네. 네, 재밌고, 어, 그, 그런 식으로 처음을 시작하셨어요. 그, 요즘에 본인이 이제 그, 어디 카페를 가면 사람들이 굉장히 암에 많이 걸렸더라. 암이야. 내 조카도 암이야. 진짜? 어머, 누구도 암이야. 암이야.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암에 사람들이 많이 걸리지? 그랬더니 알고 보니 암이 아니고 아미였더라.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아미였더라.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굉장히 재밌게 익살스럽게 소개를 해주셨죠.
네. 이분은 방탄소년단의 아미가 아니라 진짜 암 환자입니다.
진짜.
<laughs> 이러면서.
<laughs> 네. 네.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저것도 좀 인상적이었어요. 이 공연을 사진 찍는 건 괜찮은데 동영상 촬영을 해서 올리면 안 된다.
네. 네, 맞아요.
네. 이유가?
이유가 이제 그 스탠딩 코미디 자체를 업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이제 요거로 계속 하셔야 되는데 그 공개가 돼버리면 안 된다.
네. 음.
그런 의미신 것 같습니다.
아, 그 유머가 공개가 되면 이제 안 된다.
그렇죠. 그럼 또 새로 짜야 되고, 네, 그렇게 돼버리니까.
네. 네.
그런 점에서 사진 찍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건 좋다. 이 행사에 대해서.
네.
근데 이제 이거 자체를 어떤 사람 거를 다 아, 녹화해서 인터넷에 업로드하는 거는 좀 그렇다. 좀, 좀 그렇게는 하지 말아달라라고 요청을 정중히 해주셨어요.
네. 바로 그렇게 이제 무대에 올라가셨는데요. 좀 떨리진 않으셨나요?
아니요, 별로 떨리진 않더라고요. <laughs> 네. 왜냐면은 이제 처음이긴 한데, 저도 처음이긴 하고 사실 떨리, 떨린다기보다 걱정했던 건 있어요.
네. 네.
왜냐면은 이제 과연 이게 웃길까? 저는, 어, 제, 저희가 진행하는 팟캐스트도 이제 어떤 저희 주변 분들이 자신의 지인들이나 가족한테 권한대요.
어.
이거 재밌으니까 들어봐.
네, 네.
그러면은 그분들이 손사래를 치면서 암 환자가 진행한다고? 나 그런 거 못 봐. <laughs> 못 들어. 이러면서 이제 너무 슬플 것 같은 거죠.
네.
듣, 예, 그래서 막 무거울 것 같고.
네.
그래서 아, 과연 이 사람들이 저 때문에 웃어야 되는데 코미디인데 눈물바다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너무 좀 그런 게 걱정이 됐어요.
네.
그런 걸 또 되게 재미있게 사실은 이렇게 뒤틀어가지고 재미있게 해야지 좀 그게 정말 역량 있는 코미디언일 텐데 제가 그럴 만한 뭐 경험이 있습니까?
네.
뭐가 있습니까?
음.
그래가지고 떨렸다기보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이 좀 됐죠.
그래서 그 이후에 펼쳐진 눈물바다에 대해서는 그럼 다음에서 이야기를 하면 되겠군요. 아, 너무 슬프고 막 정말 이렇게 통곡의 대현장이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나갈 때 막 사람들이 막 울부짖으면서 막 제발 좀 하루라도 더 오래 살아달라고 막 하셔가지고.
네. 오늘 <laughs> 방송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감사합니다.
Stand by me,
Stand by me, darling, darling.
darling, darling.